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 십구 절의 말씀으로 마지막 만찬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무교절은 사월 십오일부터 일주일간 유대인들이 지키던 명절입니다. 현재의 달력으로는 삼, 사월경이 됩니다. 칠칠절, 초막절과 함께 유대인의 삼 대 명절에 속합니다. 구약의 율법으로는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는 날입니다. 신약의 율법으로는 금식하는 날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예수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것을 준비하기를 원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백성을 두려워하여 예수를 잡는 것을 명절에는 말자고 했습니다. 그것을 들은 예수께서는 십자가를 지실 때가 가까이 왔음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유월절을 지킬 장소를 지정하신 것입니다. 그 장소는 마가 요한의 다락방입니다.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대로 한 것입니다. 이제 예수께서는 유월절에 잡혀 가실 준비를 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만찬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별의 시간이 가까이 왔음을 알리는 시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 오셔서 공생애 삼 년 반의 사역을 마치셨습니다. 그는 세상에 오실 메시아심을 자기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가 오셔서 베푸신 이적과 기적과 표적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수많은 무리는 오병이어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임금을 삼으려고 했습니다. 유월절이 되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는 예루살렘에서의 마지막 시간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음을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 위해 생명을 다해서 헌신하신 것입니다. 유월절은 유대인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의 노예 생활을 마치고 나온 날입니다. 그들은 급하게 나오면서 무교병을 먹은 것입니다. 어린 양 되신 예수께서는 죽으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자기 백성들에게 보여주시기 원하셨습니다. 자신의 때가 다 왔기에 이제 십자가의 재난을 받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무수한 제물을 드려서 죄를 속해 보았으나 그 죄는 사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는 방법이 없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만찬은 이처럼 하나님의 일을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그것은 최후 승리할 때까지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셔야 했습니다. 도저히 용서하실 수 없는 죄 때문에 예수께서는 마지막 만찬을 통해서 제자들과 시간을 가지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이 알 수 없습니다. 제자들은 이 시간을 준비하면서 스승과 마지막 시간이라는 것을 끝까지 몰랐던 것입니다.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예수 그리스도는 고난으로 가셔야 했던 것입니다. 인류의 구원은 이렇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마지막 만찬이 인류 구원의 시작점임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